완전 흙수저는 아니지만 딱히 받을 것 없는 무수저 집안에서 태어나서 나름 내가 타고난 수준에서의 머리랑 몸뚱이로 성실히 살았다고는 자부함. 안 되는 공부해서 인서울대학 나오고 초우량 대기업이나 전문직은 아니지만 내 그릇에 맞는 수준 회사는 들어왔고 열심히 해서 그래도 세후 월 500 이상은 벌고 있음. 그걸로도 아쉬워서 2, 3잡에서 총소득 세후 월천 파이프라인 만듦. 재테크도 나름해서 없는 자본으로 꾸역꾸역 빚은 많지만 경기도에 자가 세팅함. 난 원래 어느 정도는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다는 주의라 크게 비교 안 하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후회 없이 부딪히자는 마인드인데 강남권 인서울권 아파트랑 격차 벌어진 거 보니 이제는 현타가 시게 온다. 솔직히 나도 투자 공부 안 한 것도 아니고 서울 아파트 오를 급지 어딘지 다 알고 있음. 그런데 알면 뭐함. 시드가 없어서 겨우겨우 맞춰서 경기도 자가로 세팅함. 매일 12시간 이상 본업과 부업 일해서 벌고 어쩌고 해봐야 가진 자들 딸깍 한 번에 차익 먹는 거 못 따라간다고 생각하니 개연타 오고 내 자식한테 너무 미안함. 거지 아빠라서 투자 감각이 이거밖에 안 돼서 평생 노동자로 살아야 할 게 눈에 보이니 그냥 다 내려놓고 현금화해서 세계 일주나 한번 하고 flex하고 세상 하직하고 싶다는 생각까지 든다. 스위스 가면 안 아프게 죽을 수도 있다던데 진지하게 고민 중이다.